안녕하세요. 이민창 티비입니다. 이 시간은 김혜수 씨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김혜수 씨는 우리 나이로 올해 오십일 세, 어, 경술년 갑신월 무자일 병진시에 태어났고요. 시는 제가 나름대로 추정한 것이고요. 대운은 계미, 임오, 신사, 어, 경진, 기묘, 무인, 정축 이렇게 흘러갑니다. 어, 일단 사주를 딱 보면은 어, 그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은 이 세상에 태어날 적에 그게 에, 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 여기에서 금이 가장 강해요. 어, 어, 금월에 금이 투간하고 옆에 신술이 있어서 어, 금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토생금도 되고 해서 어, 수도 강하고 금도 강한데 금이 더 강하죠. 예. 그래서 금알을, 금알을 갖고 태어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금알을 갖고 태어났으면은 어, 알에서 어, 나와야 돼요. 알에서 알에서 어, 나와야 내가 어, 창공을 향해 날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내가 어, 알에서 나오려면 알을 깨고 나올 수, 어, 깨야, 깨야 하는 것입니다. 알을 깨부숴야 하는 겁니다. 예. 만약에 알을 깨부수지 않고는 그 알에서 나올 수가 없고 따라서 창공을 훨훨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금알을 깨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필요한 것이 그 반대에 있는 반대에 있는 어, 작용은 어, 강력하게 그 억제 작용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금이라는 걸 축소하려면은 반대에 있는 목은 어, 발산시키는 거니까 금의 기능에 반대요. 그러니까 그 반대의 작용을 하면서 화, 그래서 화가 목이 필요하고 화가 필요한 사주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우선 목이 있는가를 봐야 됩니다. 목이 갑목이 있습니다. 갑목이 에, 어, 허공에 떠 있는데 어, 진이 어, 이렇게 신자진으로 하면은 어, 입격돼 있지만은 거의 이거는 통근이 됩니다. 갑은 진중 을목에 통근이 됩니다.
어, 그리고 신금이 있어도 신자진 수로해가 수생목들이 되기 때문에 목이 이 사주의 용신입니다. 말하자면은 어, 이 사주에 목이 있어야 이 금알을 깨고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금알을 깨기 위해서는 목이 가장 필요, 필요로 한데 그 목이 사주에 있어요. 그러면은 목이 용신이 돼. 용신이 정해지면은 용을 구해야 돼. 왜? 용은 뭐냐 하면은 내가 어, 그 어, 꿈을 실현하고 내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하나의 길에 해당되는 길. 우리가 어, 그 길이 뭐냐면은 수와 목과 화라. 이 목을 생해주는 수, 목이 생하는 화, 이 세 개는 삼위일용이라 해서 하나의 용으로, 하나의 길로 그렇게 작용합니다. 어, 용이라는 말은 내가 이런, 이것이 이제 지지로 바꾸면은, 어, 지지로 바꾸면은, 어, 이거는 목은 임, 임묘, 임목과 묘목, 화는 사화와 오화, 수는 해수와 자수, 요, 요, 요것이, 예, 지지로 이렇게 됩니다. 예. 물론 천간은 이제 이게 올라오면은, 올라오면은 임수가 되고 계수가 되고 갑목이 되고 을목이 되고 병화가 되고 정화가 됩니다. 어쨌든 수, 목, 화가 있어야 그 아래서 깨어나서 나의 꿈을 실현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나래를 펴고 어, 훨훨 날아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가 있고 원하는 먹이를 쟁취할 수가 있고, 예, 그것이 독수리로 변할지 그것이 비둘기가 될지는 지금 여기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이따가 격국에서 그게 독수리가 될지 그게 비둘기가 될지는 어, 격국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자, 일단은 이 사주에 금을 깨고 나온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금을 깨고 나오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아래, 알은 어, 썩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걸 깨고 나오는 걸 우리가 부화라 그러죠. 알에서 깨어 나오는 걸. 이거는 어, 저, 새로운 성숙, 더 발전을 위한 깨는 아픔은 수반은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보면은 내가 발전하려고 그러면은 지금의 현재 상태를 깨고 내가 거듭나야 내가 더 발전하는 겁니다. 맨날 같은 테두리 안에서 뱅뱅 돌아가지고는 나의 새로운 발전이라는 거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혁신이고 창조이고 이런 것입니다. 예, 그래서 수목화가 과연 지지에 있느냐를 찾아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벌써 대, 이 지지가 화입니다. 화. 그리고 이게 목입니다. 이게 수입니다. 다 있어요. 다 있어. 이건 무슨 얘기냐? 김혜수 씨가 가는 길은 전부 다 다 열려 있다. 막힌 길이 하나도 없어요. 다시 말해서 길이라는 게, 우리가 길이라는 게 바로 이 길을 얘기합니다. 이게 바로 또 도이기도 하고요. 길도 짜이면서 길인 겁니다. 그래야 내가 가는 막힘없이 질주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다가 절벽을 만나고, 가다가 낭떠러지를 만나고, 가다가 저 벽을 만나고 철벽을 만나고 장벽을 만나고 이러면은 내 인생길이 그때부터 답답하고 내 인생길이 그때부터 어려움이 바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길이 뚫리면은 가는 길이 즐겁게 즐거울 수밖에 없어요. 주변에 구경을 하면서 가는 거니까 그게 바로 꽃길이고 그게 고속도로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에 벌써 지지에서 어, 용의 길을 깔았다. 용, 쓰임의 길을 깔았다. 쓰임이라는 것은 내가, 내가 존재하는 이유도 분명하고 내 존재감도 분명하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이것도 분명해지는 겁니다. 내가 나의 역할이 뭔지 이것이 분명해지는 겁니다. 이 용으로 가지 않으면은 내가 왜 사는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깜깜한 밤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내가 내 존재감과 내 역할을 알고 또 남이 나를 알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쓸 수 있고 내가 쓰임을 당하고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국가로부터 쓰임이 되고 사회로부터 쓰임이 되고, 응? 인류로부터 쓰임이 되고, 그럴 적에 인류는 나에게 찬사를 보내고 국가는 나에게 찬사를 보내는 것입니다. 내 개인적으로도 내가 그 쓰임이 분명할 적에 내 결과에 대한 책임도 따르고 보람도 따르고 나의 자존감도 충족이 되고 나의 역할도 어, 더욱더 발전하고 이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에는 이 반대에 뭐가 있죠? 반대에는 이 다섯 개 오행 중에 세 개는 쓰임을 받고 두 개는 버려지는 겁니다. 그 두 개가 금과 토라요. 여기에 금과 토는 없습니다. 이 지지에. 이 지지에. 이 지지에 약간의 금이라면은 어, 토는 두 가지로 나눠요. 여기에서 화가 어, 좋으면은 토 중에는 두 가지 나와 술토와 미토는 화에 가깝고, 에? 이거는 화고, 축토와 진토는 수에 가까워요. 수에. 예. 그러니까 수보담도 금에 가까워요. 금. 금에 가깝다고. 축진은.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진토, 축, 요거는 이 사주에서 가는 길이 뻥 뚫려 있는데 여기는 약간 가다가 그 차로 우리가 가다 보면은 학교 앞에 그 턱받이 해놓은 거 있잖아요. 그 턱받이 정도야. 그럼 턱받이에 왔을 때는 차 어떻게 속력을 낮추고 낮추어서 서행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달려오는 그대로 달리면은 어 이제 충격을 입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가는 길에는 틀림없으나 다만 요렇게 어 진토나 축대운에서는 다소 어 턱받이가 있다. 어 요렇게 생각하면 어 정확하게 에, 에, 생각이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은 전체 대운의 흐름이 이렇게 보이죠. 어, 대운의 흐름이 보이는데 지금 저 천간에 대한 얘기는 내가 안 했어요. 천간은 어, 이게 격이 되면은 격 위주로 천간을 보고 격이 안 되면은 여기에서 그대로 어, 오행 채용에서 그대로 이게 어, 어, 길이 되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자 이제 어, 이 원국도 보면은 원국도 보면은 어, 여기서 좋은 것이 수, 목 이렇게 돼요. 수가 돼. 이거 다 수가 되죠. 요것도 화되죠. 지지도 다 괜찮아요. 어, 이것도 다 괜찮아요. 어, 전체적으로. 어, 크게 보면은 우선은 보면은 어, 뭐 진이 나쁠 것 같지만 수를 잃어버리니까 신자 수를 이루니까 다 좋아요. 화토. 예. 사주 원국도 좋고, 예? 지지 대운의 흐름도 좋고, 어, 이런 것입니다. 다만 자, 더 플러스 알파로 작용하는 것이 플러스 알파 보너스로 작용하는 것이 이것이 격국이다 말입니다. 격이 성격이 되면은 플러스 보너스야. 플러스 보너스가 되면은 인생은 극이 대박이 터지는 운이 와요. 자, 그래서 이 사주의 격은 뭐냐면은 신금이 어, 이게 식신인데 식신이 정확하게 투간이 돼 있어. 그럼 이게 식신격이야. 식신격. 식신격은 그대로 이게 격이자 이게 격용신이 돼요. 격용신. 격용신이 되면은 격용신 중심으로 해서 얘는 격을 생해 주어서 상신으로 좋고 얘는 격을 구해 줘서 구신으로 좋아요. 더욱더 좋은 것은 이 구신이 왜 좋으냐면은 병정화가 있을수록 구신이 빛이 나.
예? 병정화가 여기에 병화가 있잖아. 병정화가 있을수록 구신이 빛이 나니까 그래서 토금수가 좋아요. 천간에는 천간을 보자고요. 토금수로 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은, 자, 이 사주가 아주 좋아진 것이, 자, 이게 토금수 이렇게 다 좋잖아. 이렇게 좋은 거 이게. 자, 지지 다 좋죠. 천간 다 좋죠. 이게 이제 대박의 운이에요. 대박의 운. 우리가 일반인들이 뭐 기껏 해봤자 돈 모아봤자 뭐, 어, 몇 천만 원, 몇 억에 절절절 매는데 이 단위에 올라가면은 뭐 십억, 백억 뭐 이런 게 우습게 되는 것입니다. 여도 다이가 올라가면은 플러스, 보너스, 알파. 예, 이게 격국인 것입니다. 격국이 딱 짜여지면 이건 성격이 된 거죠. 성격이. 이렇게 성격이 딱 되면은 이거는 뭐 배우면 배우로서 최고의 탑이 되고 뭐든지 그 분야의 탑이 되는 것입니다. 탑. 예? 예. 이 김혜수 사주는 원국도 좋고 대운도 좋고 격도 확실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식신격. 예. 이게 만약에 이 식신격이 이렇게 성격이 안 되면은 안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은 이 운이 좋고 이게 만약에 안 좋으면은 이게 저, 어, 특히 요까지는 괜찮다가 이때 다 작살이 나요. 어? 이때 경금 신금이 격에서는 이게 용신인데 어, 이게 오행으로 보면은 금은 기신이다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격이 성격이 안 되면은 삼십 대 사십 대 그냥 죽을 쏘는 거야. 그것뿐만 아니라 끝난 거야. 왜? 요 토가 요 무토 기토를 쓰는데 무토 기토 다 오잖아. 이게 오행용신에서는 쓰지 못하는 것이 격국에 다 써버리니까 이게 이제 그냥 막 이게 이제 보통 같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잘 안 와요. 이렇게 잘 안 하고 그냥 위에 화 위에 화 오면 좋, 수목 화가 오면 좋은 거야. 일반 격이 성격이 못 되면은 성격이 돼보면 이 격도로 가는 거예요. 격도로 천간은 가는 거야. 그러면은 그때부터 인생은 보너스 알파 보너스가 생기는 인생이야. 보통 플러스 알파 보너스가 되면 보통 백억대의 백억대의 자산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백억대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니까 백억, 뭐 백억, 이백억, 삼백억 이래까지 뭐 십억, 이십억 이렇게 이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다이가 커져 버리는 거예요. 에? 어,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게 격이 됐잖아. 성격이 됐단 말이야. 성격, 격이, 격이 성격이 됐어. 응?
격이 성격이 되고 이게 운이 깔아버렸단 말이야, 천간에. 그러면은 어느 분야든지 지지에서 발복을 하는데 천간에서 또 하늘과 땅이 다 그 다 도우는 거예요. 이래 되면은 하늘과 땅이 다 감격을 하는 거야. 감격할 정도로. 세상 천지가 감격할 정도로 커버리는 거야. 그렇게 스타가 돼버리는 거야. 이게 스타가. 어? 스타가 돼버린 거야. 이 사주를 갖고 태어나면 누구든지 이렇게 돼요. 어? 어, 이렇게 돼. 이거는 뭐, 어, 이, 저, 세운도 보면은, 세운도 보면은 올해 이제 저, 어, 경자년이잖아요. 경금이 어때요? 식신 격용신운이잖아. 지지 어때요? 지지 자수 어때요? 여기에. 좋잖아. 그래서 올해도 좋아요. 내년에 어떠냐? 내년에 역시 격용신운, 천간운 좋죠. 천간은 사회적으로 그 부기를 그대로 갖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주가 뭐야 되느냐 한번 봅시다. 자, 이게 식신이죠. 생재대죠. 비식재, 식신 생재되니까 귀보담도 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귀로 갔으면 장관이지. 부로 가는 게, 이 사주는 귀로 가는 게, 그, 저, 마침 이 오행용신을 보면 목화되니까 관인상생되잖아요. 이렇게 보면 안 돼. 그 관인상생, 그거는 오행용신은 격이 아니라니까. 그거는, 그거는 그냥 그 길흉을 나타내는 길과 흉이냐, 어? 그 복과, 우리가 있죠. 길흉화복 이렇게 얘기하죠. 길흉. 그러니까 길과 복을 나타내고 흉과 화를, 이게 수목화로 가면은 길과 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 어, 부자이든 가난하든, 가난하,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자이면 부자인 대로 길과 복을 누리고, 또 이, 이게, 어, 토금수가 아니고, 어, 불용운으로 가면은 부자는 부자대로, 귀하는 귀한 사람대로 흉화를 다 당하게 돼 있어요. 흉화를 당하는 거하고 이렇게 부귀빈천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 격이라는 것은 부, 어, 기, 어, 빈, 천, 어, 부귀빈천, 부귀빈천을 보는 거예요. 부귀빈천, 에? 어, 부귀, 이거 저, 이거, 이게 좀 글자 순서가 바뀌었다.
귀천, 부, 이렇게, 어? 부, 부하고 기하고 가느냐, 이거는 격국을 보지 못하면은 이 사람이 어, 돈으로 크게 부자가 되는지 관직으로 그게 되는지, 이거 보면은 관직으로 뭐가 될 것 같아. 천만에. 이거 사주는요, 오행으로 보는 게 다르고 격국으로 보는 게 달라요. 격국으로 보는 거는 부귀빈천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길흉화복을 볼 적에는 이 오행을 보는 거야. 응? 이걸 제대로 모른다니까 전부 다. 이걸 모르기 때문에 사주 감정이 정확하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응? 어, 이게, 에, 그래서 이 사주 원국을 보면은, 이 원국을 보면은, 어, 원국을 이래 봐가지고는 이 사람이 부귀빈천인지를, 어, 그 격국을 보고 오행을 구분하지 않으면은 여기에 나오는 게 아니라 격국을 봐야 부귀빈천이 나오고 오행을 봐야 그 사람이 길흉화복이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아는 거야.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은, 어, 이 여기에, 어, 우리가 이제, 어, 금이 여기에서는 좋게 작용하죠. 좋게. 어, 금이 좋게 작용이라 격으로, 격으로 이게 작용할 때, 어, 격으로 작용하니까 이 천간의 경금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이 경금은 뭐냐면은 내가 사회적인 어떤 역할을 할 적에, 사회적, 국가적 이렇게 역할을 할 때는 금이 여기에서는 되게 좋게, 식신이, 식신이 이제 이 격용신이니까 식신이, 그래서 식신은 뭐냐 하면은 풍채가 우선 좋아요. 그래서 글래머들이 많아. 그래서 김혜수 씨는 그 건강미, 뭐 육체 건강미, 뭐 이런 게 글래머 이걸로 유명하잖아. 그게 식신이. 그게 이 식신격이 딱 성격이 되고, 그리고 이거는 금이 좋게 천간으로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영어를 배우고 뭐 영어도 잘해요. 외국어도 잘해. 서양의 특히 언어들 다양하게 다 잘해. 어, 김혜수 씨는 외국어를 여러 개를 어, 그 능통하게 써, 써요. 그래서 그런 능력 자체가 뭐냐면은 이게 사회적으로 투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에서 금이 또 어떻게 작용하면 신자지 내가 거의 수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금도 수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좋게 작용하는 거예요. 이거 다 지지에 다 좋게 작용. 천간도 보면은 천간에 이제 어, 어, 이쪽에 관 이거 편관 칠살은 이게 나쁘잖아요. 이걸 이 식신이 딱 눌러주는 거야. 에? 식신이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편관은 이 또 편인을 만나면 좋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 화가 어머니가 사회적으로는 이렇게 드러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내부적으로 보면은 사실 여기에 정화가 요게 요게 정인이 요게 진짜 엄마고 요거는 편인이에요. 편인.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엄마가 엄마가 진짜 엄마가 저 어, 로서 보담도 이 자기 엄마는 이 편인으로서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되게 엄격했어요. 까칠로웠어. 엄마가 이 저 김혜수 씨를 이 그 키울 적에 보면은 아주 엄격하게 막 그냥 혹독하게 어 거의 그 했어요. 마치 친엄마 아닌 것처럼 말이야. 어? 우리가 막 그 저 왜 그 계모한테 학대받는 게 아니냐 할 정도로 자기 엄마가 이 저 김혜수 씨한테 아주 엄격했어요. 막 아주 그 뭐 뭐 그 저 어, 몸매 관리를 위해서 엄마가 그냥 아, 딱 붙었잖아. 딱 붙어가 엄마가 아주 간섭을 많이 한 거예요. 이게 이게 편인이니까 얼마나 간섭을 하겠어요. 정인 같으면은 간섭을 딱 어떤 책임하에 간섭하는, 이거는 막 시도 때도 없이 간섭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거는 내가 클 적에 어디까지 지지는 나를 성장하게 해주는 게, 성장해서 사회적으로 나올 때는 엄마가 안 좋아해요. 그리고 이 엄마는 안 나타나잖아. 엄마는 요 밑에서만 작용하는, 이게 지지거든. 지지에서만 엄마 그 음적으로 나를 도와주는 수준에서 거쳐야 되지, 엄마가 정면으로 났으면은 이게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하고 그럴 때는 결별을 하고 빨리 나서는 게 좋아. 그래서 이 사주에서도 보면 어, 엄마, 엄마하고 엄마가 뭐, 뭐 빚 문제 때문에 아주 그 김혜수 씨가 초반에는 굉장히 애를 먹었다 그랬잖아요. 어? 어, 그것이 어, 이 엄마가, 엄마가 이 사주에 보면은 드러나면 안 좋아. 밑으로 숨어야 돼. 왜? 숨을 때는 좋고 드러나면 이거 없잖아, 화가. 이게, 이거는 드러나야 되는 게고, 이거는 밑으로 그냥 지지로 깔아앉아 가지고 고개를 내밀면 안 돼. 고개를 숙여야 되고, 이거는 고개를 들어도 되는 거라. 응? 그래서 이거는 내 대놓고 막 하면은 내가 연기잖아. 연기를 통해서 재물을 엄청나게 벌어들이는데, 보통 벌어들이는 게 아니고 백억 단위로 벌어들이는 재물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김혜수 씨는 지금 현재가 오십일 세니까 기묘대 와 있죠. 앞으로 어때요? 이거 계속이라 이거 이까지 거의 뭐 육십 대까지 뭐 그냥 가니까 뭐, 어, 뭐, 저, 뭐 칠십 전까지, 어, 칠십 전까지 계속 가잖아. 이, 이 역할이 자기. 그 딱 배우로서 어, 김혜수 씨가 가지고 있는 그, 어, 배우로서 어떤 그, 저, 어, 포지션 이런 게 대단하거든. 어, 그걸 그대로 갖고 가는 거야. 그 대체할 만한, 어, 인물이, 어, 없다 그런단 말이야. 그 정도로 이 김혜수 씨의 이 영화의 연기력이라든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아주 막강하다는 거야. 어. 그게 이 사주에도 보면 이렇게 격이 확실하고 오행이 그냥, 어, 지지에서 말하자면은 그 저 어, 꽃길을 쫙 깔아놓고 천간에서 보면은 이 부의 이 그림자가 부에 그냥 색깔로 확 입혔잖아요. 이게 이게 다 부거든. 이게 식신생재에서 어? 식신생재에서 이게 천간에서는 식신밖에 없는데 이 운에서 이게 지금 식신생재가 들어오잖아. 이 운에서. 응? 어, 이럴 때 돈 많이 들어온다고. 이게 식신생재 이게 다, 다 마찬가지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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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음? 달라. 천간하고 지지하고 이게 오행이 다르잖아. 이게 여기에서 지지의 사오고 지지의 인묘지. 천간으로는 병정이 안 좋아요. 천간으로 갑을이 안 좋아. 천간으로는 이 요, 요게 좋다 말이야. 어, 이게 사주에 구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현실적으로 명리학계에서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게 어, 안타까웠죠. 예. 아주 그 어, 우리나라 어, 배우들 중에 최고의 몸매 일 위, 최고의 몸매 일 위. 예. 그리고 어, 이렇게 식신격된 사람들이 완벽주의자가 많아요. 왜냐하면 오로지 순수하게 한 곳으로만 정진하기 때문에 옆, 옆길을 눈을 잘 안 돌려. 어, 좀 집중 한 군데 그냥 그 샀는 쪽으로 가지 옆에 넓힐 줄 몰라. 그러다 보니까 완벽주의 성향을 많이 띄어. 그거는 격국의 격의 그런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고. 예. 어, 이상으로 어, 김혜수 씨 사주를 어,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